자, 반갑습니다. 십 년짜리 운전면허 따기 제가 딴 경험을 바, 바탕으로 잠시 설명해 드릴게요. 자, 처음에 제가 운전면허 적성기간이 지나가지고 일종은 대사관에서 연장을 안 해준다 해가지고 제가 직접 십 년짜리 운전면허 필기부터 실기까지 어, 딴 경험을 통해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곳이 프놈펜 강변 북쪽에 있는 Heavy Vehicle Training Center입니다. 자, 이렇게 외국인들만 모아가지고 이렇게 시험을 보고 있습니다. 특히 어, 필기 같은 경우에는 컴퓨터로 자기가 시작해서 자기가 마치기 때문에 누구의 도움도 받을 수 없어서 사십 문항 중 서른다섯 개를 맞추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한 일주일 정도 공부해야 됩니다. 영어로 칩니다. 자, 천천히 한번 어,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행은 간단합니다. 그냥 이십 킬로미터 정도 속도로 그냥 혼자 돌면은 뭐 탈락은 없어요. 주행에서 쓸 때 쓰고 갈 때 가면. 그런데 어, 평행 주차하고 T자 주차가 있는데 그 T자 주차에서 어, 공식대로 하지 않으면은 주차할 수가 없고, 평행 주차는 그나마 조금 쉬워요. 근데 T자 주차가 워낙 폴대가 좁기 때문에 전자식으로 제어하는 것이 아니고 사람이 판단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금만 삐뚤게 들어가더라도 폴대를 안 건들고 삐뚤게 저, 주차를 하더라도 탈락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왔다 갔다 못하고 한 번만에 바로 쫙 들어가야지 왔다 갔다 한 번이라도 하면 탈락입니다. 그래서 조금 어려워요. 공식을 그걸 외워서 그대로 하지 않으면은. 그래서 저도 한번 떨어졌습니다. 바로. 그리고 평행 주차에서 어, 이십오 센티미터보다 조금 멀리 떨어지면은 그것도 탈락이고요. 평행하게, 평행해서 약간 삐뚤어지게 주차도 탈락이고 좀 쉽지가 않습니다. 예, 저기 큰 트럭이 강변에서 하는데, 예, 오늘은 어, 무조건 합격하리라 믿습니다.
Okay, so you get in the car and then you set driver seat.
자, 지금 어, 이십 불 정도 주면은 어, 운전면허 실, 실기 시험장에서 실기 연습이 가능합니다.
Yeah, and then uh, fasten the seat belt and set mirror.
자, 우선 차를 타서 지금 출발점입니다.
Okay, and then uh, car, car for example, no small mirror like my car.
여기서 안전벨트 매고 백미러 조절하고 음. 그리고 출발합니다.
And then you set mirror down a bit, easy for you not to right?
이십 킬로미터 이하로 천천히 주행하면 됩니다. 어, 스톱 표지판 있으면은 어, 스톱하시면 되고요.
And then you drive down fast, slowly, under speed under twenty.
그리고 가면 되는데 깜빡이 놓고 전혀
You might be for one hour.
D O.
It's for drive.
주행에서 떨어질 일은 구십구 퍼센트 없습니다.
Yeah, D for drive, O for reverse.
그냥 간단하게 주행하면 이십 킬로미터 이하로만 천천히 길 가운데로 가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앞에 스톱 있잖아요. 오른쪽에 이 선에 한참 전에 스톱 이렇게 하시면은 오 초
Yeah, you stop here, eh, brother. Bridge, okay?
Yeah.
And then if on the bridge no have no another student, after you stop, keep going.
다섯 번, 오 초라기보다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쉬고 또 출발하시면 됩니다.
Yeah. 여기 stop and stop.
But if have student on the bridge, you wait until uh, the, he go down.
저 필기가 생각보다 어렵습니다.
아, nobody here, stop and
Yeah, stop.
필기
go.
Mm, then nobody go.
시험이 사십 문항 중 영어로 시험을 치는데 서른다섯 개를 맞춰야 되는데
Again, on the bridge there are <coughs> two lines, yellow and white line.
Yeah.
왜 앱이 있습니다.
So you don't hit yellow line.
앱이. 앱을 통해서 공부하시면 되는데 한 사백에서 오백 문항 중에 나옵니다.
You keep uh, in front wheel in the middle of the, the, the line, okay?
그 문항을 계속 풀다 보면은 외워지더라고요.
Over the line, yellow.
그래서 사-, 처음에 제가 몇 번 떨어졌어요.
Then left signal.
두 번.
Yeah.
이유가 공부를 안 해서겠죠. 근데 한 일주일 같은 걸 계속 보니까 답이 나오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제가 사십 문항 중 서른아홉 개 맞추었습니다.
And then turn left here.
그래서 합격했어요.
아,
세 번째. 필기는 전혀 도움을 받을 수가 없는 상태예요. 그래서 본인이 영어로 직접 시험을 치지 않으면 컴퓨터실에서 어, 합격할 수가 없는 구조입니다.
And then left.
현재.
And then you look the second pole.
자, T자 주차입니다.
Okay?
T자 주차
Brother,
yeah.
공식은 간단한데 공식을 모르면 합격할 수가 없어요.
second pole here like this.
너무 좁기 때문에.
Like this.
자, 가운데 폴대를 어깨선에서 멈춰서 오른쪽으로 핸들을 어, 백 퍼센트 틀어서 쫙 해서 백미러가 또다시 폴대 가운데 올 때까지 갑니다.
Stop. And then turn right. And then go. Go forward. Careful that one can hit. Okay?
한번 실제로 해보면 쉬워요.
Brother.
어, 백미러를 보면은 폴대가 가운데 딱
Yeah, like this. Okay?
아,
옵니다.
Stand like this.
폴, yeah.
그럼 거기서 다시 어, 왼쪽으로 핸들을 백 퍼센트 틀어서 뒤로 쭉 들어가면은 그 좁은 폴대 사이로 차가 쏙 들어가더라고요.
Stop. And then left. Then reverse. No, adjust the car, this lesson.
Yeah.
이 공식을 모르면은 합격할 수가 없어요.
And then check left side. Eh?
Yeah.
Okay, you can adjust like this.
자, 먼저 아침에 오면은 필기시험을 컴퓨터실에 가서 필기시험을 칩니다. 필기시험을 친 후에, 어, 합격을 한 사람에 한해서 바로 실기시험을 칠 수가 있습니다. 만일에 떨어지면은 이십 불을 내고 다시, 어, 날짜를 잡아서 시험 가능하고요. 네, 강변에 아주 위치 좋은데 자리 잡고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어, 직접 와서 등록하면 되는데 제가 멀리 있다 보니까, 어, 운전학원 대행해 주는데 이백삼십 불을 내고 접수를 했어요. 그런 다음에 이십 불씩 떨어질 때마다 추가로 내고 있습니다.
자, 시험 치기 전에 한번 연습 한번 해볼게요. 자, 가르쳐 준답니다. 연습으로 십 불 내면은 연습할 수 있습니다. 십 불을 내고 연습을, 공식이 필요하니까 주행은 문제가 없는데 어, 아무래도 T자 폴대를 건들면 안 된다 해요. 야, 뒷돈도 달라는데 뒷돈 백오십 불 줬는데 어, 그게 폴대를 건들면 안 되는 조건이래요. <laughs> 참 말이 안 되는데 어쨌든 합격을 해야 되니까. 자, 이게 이렇게 그냥, 그냥 사람이 별로 없으니까 그냥 이렇게 들어와도 됩니다. 들어와서 그냥 감독관한테 십 불 주고 그냥 차 연습을 하는 거예요. 자, 날씨는 아직 덥네요. 멈추는데 오 초 멈췄다가 가면 되니까 주행은 아주 편해요. 주행은 아주 편하고 이렇게. 그리고 여기 선과 컴퓨터 센서 같은 거 없어요. 그냥 사람이 판단합니다. 자, 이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게 평행주차, 이게 평행주차입니다. 평행주차. 폴대만 안 건들면 된대요. 자, 평행주차 이 안에 넣는 거죠. 그 다음에 T자, 저 멀리 보이죠? T자. 저 좁아요. 저 안에 꼭 넣어야 돼요. T자. 저 뒤에 T자 보입니다. 저 T자. 별칸에 센서도 없고 그냥 장난 같은데 의외로 감독관이 여간 잘해갖고는 합격을 안 해주더라고요. 제가 운전 경력 삼십 년인데 떨어졌어요. 예. 예. 자, 차는 어, 토요타, 이게 뭐였더라? 캄리네, 캄리. 캄리로. 자, 캄리. 예. 자, 한번 연습해 볼게요. 자, 자, 이번에 네 번째 옵니다. 자, 실기 한 번 떨어지고 두 번만 패스하고, 필기 한 번 떨어져서, 아, 실기 한 번 떨어져서 지금 실기 두 번째입니다. 실기. 실기. 오늘은 붙겠죠? 자, 오늘은 붙습니다. 자, 필기 두 번 쳤고요. 자, 실기 한 번 떨어지고, 자, 두 번째. 자, 수상가옥입니다. 자, 캄보디아 메콩강이라기보다는 여기는 메콩강이 아니고 프놈펜에 강이 있는데 여기는 폰, 폰레삽 강이라고 해야 되겠죠. 이 물이 폰레삽에서부터 오니까요. 폰레삽 강입니다. 여기에 수상가옥들이 있습니다. 여기에 운전면허 어, Heavy Vehicle Driver Training Center, 여기에 제가 지금 방금 합격했습니다. 아주 쉽게, 아주 그 공식을 외우니까 뭐, <coughs> 뭐 간단하게 합격하죠. 자, 지금 많은 <coughs> 어, 정, 젊은 중국인들, <coughs> 인도네시아인들이 저 시험 보고 있습니다. 외국인 전용인 것 같아요. 캄보디아 사람들은 안 보입니다.
자, 여기서 자, 합격해서 한 사 일 뒤에 working day 사 일이니까 어, 그때 새로운 driver license 가져서 차를 이제 새 차 샀는데 아직까지 운전을 제대로 못하고 있습니다. 라이센스가 없어요. 드디어 어, 다음 주부터는 떳떳하게 새 차를 운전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지금까지 십 년짜리 캄보디아 드라이버 운전면허증 직접 만들기 한번 체험해 봤는데 쉽지는 않습니다. 정말 어, 여기에 힘들어요. 돈도 차비까지 포함하면 많이 든 것 같아요. 그렇지만은 한번 체험도 해볼 겸 해서 해봤는데 뭐 나름대로 재미는 있고 어, 룰이 정확하게 있는 것 같아요. 자, 필기시험 같은 경우는 전혀 본인이 정확하게 컴퓨터에 기록하지 않으면 합격할 수가 없는 사십 문제 중에 서른다섯 개를 맞춰야 되는 어, 조금 난해하지만은 다 통과하면 영어로 되어 있습니다. 아, 사백 문항 중에 어, 달달 외우시면은 그냥 답이 훌훌 보이더라고요. 저는 사십 점 만점에 처음에는 삼십 점 맞아서 탈락했다가 두 번째 한 일주일 공부해서 삼십구 점 맞았습니다. 예, 학교 다닐 때 이보다 더 잘 맞춘 적은 없는 것 같아요. 자, 지금까지 십 년짜리 캄보디아에서 직접 운전면허증 따기 캄보디아 짱가족 여행사였습니다. 캄보디아 문의하시거나 어, 체험 여러가지 궁금증 있으면 언제든지 문의 주시면 성실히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